안녕하세요, 염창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뮤코텔의 효능과 효과입니다. 네, 최근에 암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뮤코텔입니다. 그리고 이뮤코텔에 대해서 유튜브 촬영해 달라는 말이 많았고, 일부 환자분들은 왜 우리 병원은 이뮤코텔 주사를 사용하지 않느냐에 대해서 의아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뮤코텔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뮤코텔은 상품명이고 주 성분은 이뮤노시아닌입니다. 이것은 구멍 삿갓조개의 혈액에서 만들어집니다. 구멍 삿갓조개는 미국 캘리포니아 해안의 심해 삼십 미터 속에서 서식하며 등 표면에 구멍이 있어서 구멍 삿갓조개로 명명되었습니다. 구멍 삿갓조개의 혈액 림프로부터 특수 생산 과정을 거쳐 이뮤노시아닌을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은 천구백칠십사 년 올센득이 국제비뇨기과 학회지에 처음으로 방광암 환자에게 사용해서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시의 치료 방법은 이백 마이크로그램을 먼저 성감작한 후에 부작용이 없는 것을 확인한 후에 오 밀리그램을 방광에 투여한 결과 재발이 현저하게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방광암 환자에서 방광 내 투여하여 좋은 결과가 있다고 계속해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국내에도 오래전에 들어왔지만 비뇨기과 의사가 방광 내 투여한다는 문제 때문에 사용이 거의 미비했었습니다. 이뮤코텔 이제 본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독일에 있는데요. 이뮤코텔에 대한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이뮤코텔은 경요도 절제술 후 재발성 표재성 방광암 예방을 위한 면역요법으로 승인되어 있습니다. 보통 방광암 환자들은 비씨지요법을 주로 하는데 이뮤코텔이 비씨지요법에 비해 부작용이 현저히 적으면서도 유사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방광암에 국한되어서 사용하면 문제가 없고요. 효과도 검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방광암이 아닌 다른 환자분들이 이뮤코텔 주사를 맞고 싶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오신 환자는 폐암 환자분인데 이뮤코텔 좋은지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 아무리 자료를 찾아봐도 방광암 이외에는 자료가 없어서 환자분에게 이뮤코텔 주사를 맞는 것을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이 이야기하는 것에 몇 가지 의문점이 생겨서 그 의문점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방광암이 아닌데도 사용해도 되는지에 대한 의문점입니다. 사실 논문 찾으려고 해도 논문을 발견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치료도 결국은 확인을 먼저 하고 그 치료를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치료 용량입니다. 일반적으로 일 밀리그램을 이제 사용한다고 환자분들이 얘기해 주시는데, 처음에 일 밀리그램은 이제 알러지 반응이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고, 치료 용량은 십 밀리그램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일 밀리그램만 계속 사용할까? 이거에 대한 이제 의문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뮤코텔이 고용량 셀레늄과 같이 사용하면 상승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아무리 찾아보려고 해도 자료는 없고 일부 사람들 블로그를 통해서 전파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뮤코텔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자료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들에게 사용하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 용납이 되지 않아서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모든 치료는 원칙이 있습니다. 이뮤코텔 역시 좋은 약물입니다. 단 방광암에 국한해서 비뇨기과 의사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밀리그램은 피부 반응을 보기 위한 용량이지 치료 용량은 아니기 때문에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은 십 밀리그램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단 알러지 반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알러지 반응에 대해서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가 말한 내용이 틀린 것 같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고 틀리면 바로 잡겠습니다. 감사합니다.